집 변기 문제 생기자 살펴보라 지시를 받고 가서 실제 변기 문제 해결했다라는 보좌관도 나왔고요. 또 다른 보좌관은요. 치킨 만두 먹고 남은 거 쓰레기 모이면 갖고 내려왔다. 군대에서도 시키지 않은 일을 시켰다. 집사처럼 연락하고 부렸다. 모욕적이다. 다 다른 보좌진입니다. 자, 이에 대한 강선우 후보자의 해명, 변기 수리 지시한 거 아니냐라는 의혹에 대한 해명, 이 해명은 지금 나와 있습니다. 부인하고 있습니다. 가사 도우미가 있어서 쓰레기 정리 집안일을 보좌진에게 시킬 필요가 없었다. 부인하는 겁니다. 변기와 관련해서 내가 집이 물바다가 됐다라고 일상적으로 말한 적은 있지만 수리를 시킨 적은 없다. 집이 물바다가 됐다라는 얘기를 듣고 보좌진이 가서 자기가 알아서 해결한 것 같다라는 취지예요. 라는 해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강선우 후보자의 해명을 듣고 그 보좌진이 당시 강선우 후보자와 나눴던 대화 내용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 해명이 거짓 해명이 아니냐라는 의혹이 추가됐습니다. 자, 당시 대화 녹취록을 SBS가 보도했는데요. 변기가 물이 심하게 새어 살펴봐줘요 라고 지시를 했다라는 겁니다. 네, 수리 끝났습니다. 알았어요. 강선우 후보자의 해명과는 사뭇 다릅니다. 보좌진이 공개한 이 대화에서는 살펴보라라는 이른바 지시로 볼 수 있는 내용이 들어가 있다라는 것까지 공개가 돼서 해명도 거짓이 아니냐라는 거짓말 논란까지 추가가 됐습니다.